정도 중국어를 초급 딱지는 뗐다 혹은 한 10강, 15강 이상 배웠다 라고 생각하시면요. 중국어 표현을 먼저 보기 전에, 단어를 먼저 보기 전에 그 문제집이나 책 제일 뒤에 보면 한글로 번역된 부분만 있는 게 있어요. 그 부분을 먼저 본 다음에 내 머릿속으로 작문을 일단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단어랑 작문을 보고 나서 보면 그걸 안 보고 보는 것보다 훨씬 학습 효과가 좋아요. 明白吗? 어떤 영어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남이 다 써놓은 걸 먼저 보는 거랑 내가 일단 한번 생각해보고 남이 써놓은 걸 보는 거랑은 정말 굉장한 차이가 있는데 채팅창에는 HSK 4급 얘기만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잡소리였습니다. 자, 8개 단어 먼저 보고요. 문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입니다. 不舒服,不舒服.舒服는 되게 cozy하다, 편하다, 좋다는 건데 거기 앞에 不가 붙었어. 그러면 不舒服 그러면 안 편한 거, 몸이 아프고 불편한 거예요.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단어만 외우는 거는 아무짝에도 쓸데가 없기 때문에 단어만 오늘 봤다고 하더라도 이걸 내가 어디다가 써먹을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세요. 자, 지금 방금 不舒服를 알아봤어요. 그럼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에다가 신체가 불편해, 몸이 불편해 만들어보세요. 5글자로. 흑호백호는 잘 따라하고 있어요. 不舒服. 그럼 앞에다가 뭐지? 신체가, 몸이 불편해 이렇게 만들어보세요. 身体不舒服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더 길게 만들어 볼게요. 우리 엄마 몸이 편찮으셔 라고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세 글자 더 추가하면 돼요. 우리 엄마 몸이 편찮으셔. 身体不舒服인데 주체가 내가 아니라 우리 엄마 身体가 不舒服야. 자, 身体不舒服,我妈妈身体不舒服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부사로 시간을 넣어볼게요. 최근에 우리 엄마가 계속 건강했었는데 요즘 들어 최근에 우리 엄마 건강이 별로야 라고 해볼게요. 최근에 我妈妈身体不舒服最近最近我妈妈身体不舒服 이렇게 문장을 요거 하나에서 10글자로 늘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학습 방법이에요. 다짜고짜 이 통문장을 다 보면 하기 싫어져요. 근데 여러분 스스로 다 이만큼 해낸 거예요. 이 모아놓은 레고 조각들로. 最近我妈妈身体不舒服 더 잘 하실 수 있는 분은 그래서 나는 되게 걱정이야 이런 표현들을 더 만들 수 있고요. 最近我妈妈身体不舒服，所以最近我很担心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最近我妈妈身体不舒服，很好，写得完美，좋습니다. 这几天我妈妈身体不舒服，我妈身体不舒服，对，很好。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래도 단어가 안 외워진다. 정말 그래도 안 외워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미지랑 같이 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번역해 볼게요. 今天很不舒服. 근데 이거 봤을 때는 이 그림이랑 얘 상관없는 것 같아. 今天很不舒服，这是什么？今天很不舒服. 가슴들이 냅두세요. 내가 많이 준비해놨어. 거기에 대해서 얘기할 거. 今天很不舒服. 내가 가슴들이 <laughs> 잘 치를 거 다 준비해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 내보내지 마. 자, 오늘 컨디션이 별로네 라는 뜻입니다. 今天很不舒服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자, 중국인들은 不舒服로 어떻게 검색을 하냐면 여기에 박스 안에 것만 볼게요. 眼睛不舒服怎么办?眼睛은 눈이야. 그러면 眼睛不舒服怎么办? 중국인들은 不舒服를 넣어서 어떤 작문을 하는지 어떤 질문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眼睛不舒服怎么办? 눈이 아프면 어케요 이란 뜻이고요. 밑에 거는 右边肚子不舒服是什么病? 라고 물어봤어. 右边은 어느 쪽? 右边,右边,肚子는 배고요. 右边 배 중에 右边 나 얼굴 보이고 싶은데 화면에. 자, 오른쪽 右边,右边,右边肚子不舒服是什么病? 오른쪽 배가 아프면 무슨 병? 이런 뜻입니다. 右边肚子不舒服什么病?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병? 이런 뜻이고요. 아, 이게 맹장이야? 오른쪽 배 아픈 맹장이에요? 이렇게 질문하는 거. 중국인들은 이렇게 검색을 하네요. 아, 그리고 아까 거 중에 안 보여준, 찾아놓은 것 중에 안 보여준 이미지가 있네. 이런 거 다 보여줬어야 되는데. 아, 안타까비 까비. 이런 거 있었는데. 아까 거 중에. 狗狗装病. 잘 찾았지? 狗狗装病. 이거 아까 装病 한 거 중에 내가 깜빡하고 안 보여준 게 있어. 狗狗装病. 이게 꾀병 강아지? 아픈 척하는 강아지? 이거 있었고요. 이거 조금 복잡한데 한번 해볼게요. 女生装病，只为看他一眼。女生 여성이 装病，只는 단지 다만 为看他一眼，这是什么？ 팔자 좋다. <laughs> 他八字很好。狗狗装病 보셨고요. 什么病？神经病不是吗？神经病不行，不好的话哎。 자, 女生装病只为看他一眼，这是什么意思的呢？女生装病, 여자가 아픈 척하는 거 왜 아픈 척해요? 그냥 그렇게 잘생긴지는 모르겠는데, 이 남자를, 이 医生先生,大夫先生을 한번 보기 위해서 女生们装病, 그를 한번 보기 위해, 단지 그를 한번 보기 위해 꾀병을 부리고 있다 라는 뜻이에요. 帅吗?帅吗?好像是他也是装帅的. 의사쌤이 존잘이라서 여자들이 아픈 척하고 가는 거. 그리고 방금 봤던 거는 不舒服.
가서 얘기하겠지. 大夫我不舒服. 자, 두 번째 단어고요. 오늘 두 번째 단어, 실제로 많이 쓰는 단어예요. 두 번째 단어는 네이버에는 이렇게 검색돼요. 没劲儿 이렇게 나와요. 근데 중국에 있을 때 단 한 번도 저는 没劲儿 이렇게 들어본 적은 없어요. 일반적으로 북경에서는 没劲儿 이라고 씁니다. 没劲儿,没劲儿 발음하기 힘들어요. 没劲儿就是 힘이 없다, 기운이 없다. 이거 没劲儿이라고 남방에서 얘기합니까? 혹시 来自南方的同学或者是在上海、在南方就学的留学的同学在南方怎么说的呢？这个没劲儿이라고 하지. 나는 没劲儿를 썼었는데 네이버에 그 아이콘을 딱 누르니까 정말 어색한 성우가 没劲儿 이렇게 읽는 거예요. 没劲儿이라고 나는 못 들어봤는데 우리는 没劲儿이라고 했고요. 남방에서는 没劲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얼화를 빼고 没劲. 난 남방에는 길게 체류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남방에 네이버에서도 没劲儿이라고 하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没劲儿 아니면 没劲인데요. 북방에서는 얼화 발음으로 没劲儿 이렇게 써요. 你为什么没劲儿啊？今天你很没劲儿 이렇게 써요. 남방은 没劲是吗？谢谢谢谢谢谢告诉我. 그럼 여러분 편한 걸로 쓰세요. 북방 갈 거면 没劲儿, 남방 갈 거면 没劲. 우리는 没劲儿이야. 나는 이런 말이 편하거든. 예를 들면 没事儿,没事儿은 괜찮아요 라는 표현인데 没事儿. 남방에서는 没事라고 쓰거든요. 근데 没劲儿이 더 감기기 때문에 看起来今天你没劲儿 이건 무슨 뜻? 채팅 한번 해보실래요? 看起来今天你没劲儿这个怎么写? 한번 타이핑 해보세요. 빛의 속도로. 看起来大家看起来今天你没劲儿 한번 써보세요. 채팅 받아쓰기. 看起来今天你没劲儿 이렇게 没劲儿 그냥 알아갖고는 그냥 막 밑도 끝도 없이 没劲儿 이렇게 쓸 수 없잖아요. 문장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看起来今天你没劲儿 이렇게 써야 돼요. 看起来今天你没劲儿 보아하니 오늘 너 기운이 없어 보인다 라는 뜻이고요. 没劲儿 이런 느낌입니다. 他没劲儿,他没劲儿. 자, 발음이 이상한가요? <laughs> 그러면 没劲으로 외우세요. 没劲 검색하셔가지고요. 네이버에 들어보게 하시고 没劲으로 쓰시면 되고요. 저는 유학을 북경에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발음으로 알려드리다 보니까 이 발음이 조금 이상하시면 네이버 사전을 활용하도록 하세요. 새벽송이님 고맙습니다. 谢谢你的两个星星气球非常的感谢。看起来你今天没劲儿，写得好。好的，下面呢？ 자, 세 번째는요. 아플 때 쓸 수 있는 말 안색이에요. 脸色.
脸色, 안색, 脸色예요. 한자 그대로인 것 같은데 脸色. 그치만 여자한테 안색이 별로 좋지 않아 이렇게 얘기하면 여자들은 화가 나요. 왜냐하면 안색이 좋지 않은 것이 아니라 화장을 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여자에게 함부로 누나 오늘 안색이 별로예요 라고 하면 여자는 속으로 기분이 몹시 더러워져요. 그리고 심지어 화장을 했는데 불구하고 脸色不好라고 얘기하면 대인기피증이 걸릴 수 있어요. 아, 真你好。谢谢你的486个星星气球，486个星星气球，谢谢。这好可爱呀！那这个我第一次收到的吧？我的三位助理，我这个是第一次收到的。내가 이건 처음인 것 같아. 스스스는 받아봤는데. 고맙습니다. 뜬금없지만. 谢谢. 그림이 다 바뀌었네요. 그니까 486谢谢，484个星星气球又红了。非常的感谢. 띠바니 아닌데요. 얘 지금 술 마시는 중이었어. 아, 강퇴시켜드립니까? 아이저님? 강퇴시켜드립니까? 페인 저번에 받았어요. 나 아닌 것 같은데? 그것도 어떤 년이야? <laughs> 그것도 누구야? <laughs> 아, 내일 잘해야 되는데. 내일 잘해야 되는데. 네, 치풍은 사형인데 강퇴 원하시면 강퇴시켜드릴게요. 저희가 취한 상태로 쏘는 거는 나중에 혹시 후회하실까봐. <laughs> 제 발로 나가신대요. 빠빠. <laughs> 알아서 가신답니다. 제 발로. 나가시는 분은 왼쪽입니다. 빠빠 제지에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나도 한잔하고 싶다. 빠빠 제지에. 자, 下一个脸色까지 보셨는데요. 脸色就是 이럴 때 쓸 수 있어요. 안색이 안 좋다고 이렇게 말할 때 脸色不好吗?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렇게도 쓸 수 있어. 보아하니 너 오늘 안색이 안 좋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크서클은 중국어로 뭐라 하더라? 黑眼圈이라고 해. 黑眼圈.你的黑眼圈很厉害. 자, 이렇게 쓸 때 脸色가 안 좋아. 너 안색이 안 좋아 라고 쓸 때. 네. <laughs> 이런 것만 기억한다니까. 다크서클. 옛날에 내 친구가 안경 찍어가지고 서클렌즈 달라 그래야 되는데 다크서클 달라 그랬었는데. <laughs> 서클렌즈 보러 왔어요 해야 되는데 다크서클 보러 왔어요 라고 말했어. <laughs> 자기 입을 찢어버리고 싶다며 看起来你今天脸色不好 이렇게 쓸 수 있어요. 看起来你脸色不好 혹은 안색은 좀 <laughs> 그래서 좋나요? 알아듣고 갖다 주던데? <laughs> 알아듣고 갖다 주던데? 내가 그쪽 되게 욕했거든. <laughs> <laughs> 啊，好笑吗？我觉得。你不笑吗？ <laughs> 그래. 看上去你今天脸色不好. 근데 안색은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안색이 좋네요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 么么哒你好.今天 안색이 좋으네요. 되게 좋으네요. 한번 해보세요. 好玩吗?好玩。干嘛呀？ 어디서 또 이렇게 네거티브한 사람이 하지? 今天你的脸色很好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姐姐今天你的脸色很好 이렇게도 쓸 수 있고 不好라고 쓸 수 있고요. 这就是脸色。脸色不错也好。看起来今天你的脸色很好，看起来今天你的脸色真好也好，写得好，太好啊，对。然后이거는 책에서도 배울 수 없는 거. 봄에 이렇게 피곤한 거 중국어도 똑같아요. 춘곤. 그래서 춘쿤이라고 씁니다. 건설밤 잘해야 되는데 춘쿤, 춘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춘쿤. 자, 이게 춘곤이라는 뜻이고요. 무슨 뜻인지 다 알죠? 춘곤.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춘곤. 脸色好. 이런 것도 있었구나. 好脸色,好心情. 그런 것 같다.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好脸色,好心情. 그러면 그런 느낌인 거지. 아, 좋은 안색에서 좋은 마음이. 그러니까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好脸色,好心情. 근데 춘쿤 내가 떠났는데.